시우야 바로 가.
안 눌리게, 안 눌리게. 반대다리 넘겨.
무릎 치우고 들어가.
아, recover 해야 돼요. Recover. Close 만들어.
사이드. 한번 뚫어. 한번 빼. 다리 한번 빼.
맞아요. 근데 까먹었어요, 어제.
다음 할 거예요, 다음. 임찬현 선수 다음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자,
주원이 형 2점 먹었어요, 2점. 형 submission 조심.
하나 잡아.
주원이 형 submission 조심해요. 들어온다. 4분 20초.
하나 잡아줘.
범프하려고 한다, 범프.
잡아. 손목. 손목. 밑으로 내려. 그렇지, 그거 해. 잡아, 잡아.
좋아, 좋아.
언더파.
패스해야겠다. 2점 빠졌어요. 어떻게든 해야겠어. 일어나야겠다. 일어나, 일어나. 그냥 일어나. 그냥 일어나. 오케이, 이제.
지금 움직여야 돼요, 주원이 형.
해해해.
지금 움직여야 돼. 패스하고 쉬어야 돼요, 주원이 형. 패스하고 쉬어. 패스하고 쉬어야 돼요.
주원이 형 3분이에요, 3분.
나오자, 나오자. 네. 목이 너무 좋겠다.
그냥 때려서 아빠 돌리지 마요. 아빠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팔가도 되도록 하지 마요.
안바 조심해라.
형 close 풀고 거리 벌리는 게 낫겠어요. Close 풀고 골반 밟자.
풀리면 바로 나와야 돼. 시우야. 나 풀렸다.
시우, 밸런스 잡아.
해봐요, 해봐.
시우 밸런스 잡아.
밀리면 답이 없다, 주원아.
아, 밸런스 잘 잡아야 돼, 시우야. 그렇지, 그렇지. 안마 조심하고, 안마 조심하고, 몸 틀어지면 안 돼. 오케이.
주원이 형 어드 두 개로 주고 있어요.
야, 도복 잡고 눌러야 돼.
주원이 형.
자, 그대로 이자키에 가도 되겠다. 그렇지.
거기 눌리니까 그냥 오픈 가드로 가요. 주원이 형 오픈 가드로. 발바닥으로
야, 안마 조심, 안마 조심.
그냥 오픈 가드로 가요.
다시 목 한번 끌어안아봐.
주원이 형
자, 밀고 나가면 안 돼, 밀고 나가면 안 돼, 시우야.
상대도 힘들어요 하고 있어요.
자, 다리 풀렸다. 한번 뒤로 빠져. 다리 잡고 뒤로 빠져. 그렇지. 그렇지. 자, 눌러놓고 바닥에 눌러놔. 다리 바닥에 눌러. 다리를 바닥에 눌러. 그렇지.
주원이 형 하나만 하면 돼요. 하나만.
자, 반대로 빵! 반대로 빵!
1분 20초.
반대로 빵! 그쪽 말고 반대로 빵!
스파이더 풀어. 반대로 빡.
자, 밸런스 잡아. 밸런스 잡아.
오케이, 됐다.
밸런스 밸런스 잘 잡아.
되겠다, 되겠다.
하나만.
그렇지. 목이 꽉 잡아. 넘어가면 안 돼.
주원 일어나, 자꾸 일어나, 자꾸 일어나 그냥.
그렇지. 꽉 잡아놔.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가, 가.
그렇지.
초크 조심하고 개명.
자, 시우야, 안 돼.
자, 목 조심, 주원이 형 조심. 조심. 오케이.
가자, 가자.
목 컨트롤, 목 컨트롤 잘해야 돼요. 주원이 형 목 컨트롤.
기무라 가자, 기무라 가자.
자, 40초, 40초.
잡아, 꽉 잡아. 자, 뜯어, 뜯어. 확 뜯어.
40초. 30초. 주원이 형 30초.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시우야, 넘겨, 그냥.
주원이 형 30초예요.
시우야, 기무라, 기무라.
자, 20초, 20초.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다리 잡아야지.
자, 일어나야 돼.
왼손으로 다리 잡아. 왼손으로 다리 잡아. 빨리 빼.
주원이 형, 브릿지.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눌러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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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놔.
밀어, 밀어, 밀어. 너무 밀어.